자, 어제 미증시 변동성이 굉장히 큰 하루였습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테슬라도 미국 증시 영향으로 이렇게 단기 조정세가 나와주고 있는데, 우리 주주분들이 일조 달러 보상안 승인이 됐는데, 자, 여기서 흔들리니까 심리적으로 이제 굉장히 고민되실 겁니다. 짜증나기도 할 거고. 하지만 일 차 세력선 사백삼십 달러를 지켜주고 있고, 자, 여기에서 바닥 다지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하게 되면 이때는 신고가 돌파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. 자, 물론 이런 파동의 연속성은 있을 수 있겠지만 결국은 방향성을 봤을 때 제가 이제 전업 투자하면서 말씀드리는 내용이죠. 자, 매수존이 우상향하고 있습니다. 매수존의 지지라인, 매수존이 우상향할 때는 힘의 방향이 상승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도 이 내용 꼼꼼하게 말씀을 드려볼 거고, 자, 일단은 미증시 흐름이 어저께 굉장히 변동성이 컸어요. 나스닥 차트입니다. 자, 최근 이 구간에서 흔들고 신고가, 흔들고 가격 조정이 나왔거든요. 자, 그런데 어저께 장중에 쭉 밀어버리니까 이틀 연속 단기 급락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자, 이렇게 마감이 됐습니다. 약 보합권까지 끌어올렸기 때문에 사실 다음 주는 이 구간에서 바닥 다지고 다시 한번 이렇게 신고가 돌파 시도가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점 매수 기회로 잡아야 되는데, 자, 일단은 주총에서 일론 머스크가 잘 아시겠지만은 옵티머스 양옆에 두고 춤까지 추지 않았습니까? 자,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다른 기업들이 이 테슬라의 옵티머스를 따라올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건요, 우리 주주분들이 이 구간에서는 자, 변동성이 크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.